출발. 저는 또 재미 추구형이기 때문에 오! 오늘은 4일 7월
벌써?
베트남 3일차.
2일차.
<laughs> 오늘도 역시 조식을 먹으러 가는 중입니다. 4층에 위치하고 있고요.
컨셉.
난 티가 이쁘네 오늘따라.
오.
미안하다.
뭐야?
내가 다 눌러버렸다. <laughs>
엘리베이터 민폐다.
없어졌다.
뭐야? 다 꺼졌어.
오늘도 또 야무지게 먹어봅시다. 음식 좀 보여드릴까요? 오늘 메뉴가 다르네? 꽤 음식이 다양하게 있어서 너무 좋아요. 다양함을 넘어서 어제와 다른 음식이라서 너무 마음에 들어요. 와우. 맛있게 먹어라. 오늘은
그러니까 선크림 챙기고.
빈원더스
아 맞아, 선크림 챙겨요. 선크림 어디 갔어?
선크림. 오늘은 빈원더스 가는 날입니다. 야무지게 가볼까요?
네. 이거 점프해.
점프? 오케이. 오늘 특별히 나의 공을 들여서 순간이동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택시로 점프 이동 해볼까요?
택시로?
택시 앉아있는 그대로 하나 둘 셋. 네, 점프해서 택시 탔습니다. 저희는 오늘 이제 빈원더스 케이블카 타고 놀이공원 가는 중입니다. 네이버로 예약했죠. 한번 재밌게 놀아보자고. 성윤이가 그리고 꼭 베트남 와서 하고 싶던 게 이제 호랑이를 꼭 보고 싶다 그래서 호랑이 띠도 아니면서 멋없는 닭 띠면서 진짜 호랑이 띠 뒤에 있습니다.
진짜 너무 짜친다.
호랑이 호소인.
닭으로 태어났지만 본인은 호랑이라
오메가멜 조선.
<laughs> 호랑이라 주장하는
와, 다 개봐.
호랑이 호소인. 케이블카 보이시죠? 케이블카 타는 곳에 도착했습니다. 아주 기대가 되는 부분이고요. 매우 뜨겁고요. 여기 앞에 보시면은 빈폴 케이블카 보이죠? 여기로 가서 타는 것 같아요. 뭔지 잘 모르지만 QR코드 찍어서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가보십시다. 여기 보시면 꽤 줄이 길게끔 해놨어요. 인기가 많다는 소리겠죠? 저희는 뭐 오픈 시간이 아니라서 줄이 없는 건가 아니면 관리가 잘 돼서 없는 건가 모르겠지만 아무튼 줄 서서 들어가는 중입니다. 지금은 짐 검사 직전에 있고요.
젊은 게 좋다. 줄이 꽤 길죠? 하지만 뭐 케이블카가 점점 빙글빙글 돌아가서 그렇게 막 엄청 오래 기다릴 것 같진 않아요. 와, 기나긴 줄을 뚫고 드디어 다 왔습니다. 금방금방 케이블카가 와서 다행히도 얼른 한 15분 정도 계속 걸은 것 같아요. 한 장소를. 시원하다.
와, 바다
성형 잘 나온다 너. 하나, 둘, 셋. 잠깐, 잠깐. 이쁘다, 이뻐. 와, 기가, 오, 뚫려 있네? 기가 막힌데?
오.
싹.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어요.
여기가 좀 무섭네.
온다, 온다. 여기 보고. 잠깐, 잠깐. 야, 이쁘다, 이뻐. 저기 가까이 보시면은, 오, 이렇게 생겼다. 이쁘다, 그치? 네, 빈원더스 도착했습니다. 지금 케이블카 내려서 지금 환상의 나라 에버랜드와 같은 빈원더스. 빰빰빰빠밤빠밤빠밤빰. 루디브리엄이 생각나는 아름다운 루디브리엄을 모른다고?
우리나라는 루디브리언 몰라요.
에이, 루디브리엄을 어떻게 몰라. 빰빰빰빠바밤빠바밤빠밤빰. 이쁘죠? 제가 첫 번째로 들어온 공간
커피빈. 아, 코코빈.
하버마켓이라고, 하바우 마켓인가? 뭐 어쨌든 마켓입니다. 사실 마켓을 들어오려고 들어온 건 아니고 이 건물 넘어서 반대편으로 가려고 들어왔습니다. 갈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요. 네, 저희 30분째 방황하는 중입니다. 어디로 가야 되는지 모르겠어서 네, 시간 보내기 장인들이라 가지고요. 지금 좌우가 다 똑같이 생겼어. 정말 큰 미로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끝에 가면 다 막혀있어.
그러니까 전부 다 막다른 길이야. 열심히 가볼게요. 드디어 찾았습니다. 빈원더스.
빈원더스. 지금까지 빈펄이었어.
<laughs> 드디어 찾았습니다. 잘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서 QR 검사 하나? 아직 입장도 안 했던 거임.
여기였음.
드디어 찾았다.
와.
입구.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일로 가자, 일로 가자. 라고 빠져서 여기가 더 빨라짐.
<laughs> 오, 좋은데?
와, 여기서 보는 거 진짜 예쁘다. 그치? 입장을 했습니다. 드디어 좀 뭐가 있을 것 같은 느낌이긴 하다.
오, 놀이공원.
뭔가 왔다. 여기는 좀 키즈랜드 같은 느낌입니다. 저희 어른이도 타고 싶지만 탈 수 없는 사정.
클라이밍.
클라이밍 한번 하고 가. 잭과 콩나무네. 성현이가 한번 <laughs> 도전해보겠습니다.
아, only child? <laughs>
<laughs> 아, thank you. 성현아, 키를 한 70cm를 줄여와야 되겠다.
목마르십니까? 물 좀 뜰까요?
그래, 물 좀 떠줘.
너무 깊은데? 오!
오. <laughs> 다들 더워서 정신이 나가버린 것 같아요.
아, 요거였네. 스카이드로.
한다, 스카이드롭 한다. 그래, 한번 가보자. 기대된다, 성현아, 그치? 약간 자이로 드롭 같은 느낌의 놀이기구 타러 왔습니다. 근데 왜 이렇게 긴장했어? 지금 입만 웃고 있는데. 아니야? 가슴이 콩닥콩닥 콩닥콩닥. <laughs>
너 저거 재밌?
눈 감고 탄다고? 너 왜?
아니요. 눈 번쩍 뜨고 타는데.
그러면? <laughs> 번쩍 뜨고 타? 방금 전까지는 눈 감고 탄다 그랬잖아. 아니었어?
야, 아까도 스카이드로 할 때 슬며시 막 손잡을라 해가지고.
그런 남자였어?
나 바로 이렇게 살짝 때릴 뻔했어.
맞습니다. 타볼게요.
아이돌인가 봐.
오! 네, 한 5개 타니까 없네요. 빙글빙글 도는 것밖에 없어서 좀 어지럽긴 한데 얼른 뭐 카페 같은 데 들어가서
테마가 다 똑같아.
<laughs> 여기 롯데리아 있다 그랬는데 여기였어요. 롯데리아를 만났네. 아, 전부 다 그냥 롯데리아 매장이었구나. 좋다. 메뉴는 한 3,000원에서 4,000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버거는. 크기는 좀 작은 편입니다. 맛이 과연 똑같을지.
살짝 다르긴 한데 꽤 비슷한 것 같아?
빵이 달라.
진짜 콜라 시원해서 다행이야. 꽤 괜찮아. 콜라 시원해서.
너무 시원해.
롯데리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역시 햄버거는 롯데리아. 그리고 아까 그네 타서 어지러웠는데 시원한 콜라 먹으니까 조금 해결된 것 같고, 물론 다 먹었습니다. <laughs> 이 컵을 들고 다니는 이유는 얼른 자판기를 만나서 새로운 음료를 넣으려고 하기 때문이지요.
발견.
바로 발견. <laughs> 너무 조금 아니야, 준환?
괜찮아.
10. 그치. 좀 따라줄까?
아니야, 아니야. 바로 먹으면 안 돼. 좀 이거 우려서 먹어야지.
야, 시원하다. 아니, 홍합 진짜가 있잖아. 아니, 이렇게 많아, 홍합이?
얘 탈출 안 해?
<gasps> 와, 이렇게 가까이서는 또 처음 보는 것 같네. 신기하죠? 저도 신기해요. 홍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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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합. 정말 좋은 눈을 가진 사슴이군요. Good idea. Good eye 성현. 성현이 친구. 아, 염소도 있다. 진짜 고트고요?
호랑인데? Holy shit, white tiger. 저는 white tiger보다 그냥 타이거가 더 좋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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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본이잖아.
아하. 벵갈 호랑인데요. 저기 안에 있습니다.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볼 수 있나? 오, 나와 있는 호랑이도 있었어요. 안녕 호랑아.
이게 여기 넘어올 것 같아. 무슨
안녕 곰. 와, 어흥.
오.
반갑다.
동물원 같은 데 가면 저런 침상 위에 올라가 있는 애가 대장인데.
그래? 그럼 얘가 대장이겠네?
어.
와.
오, 여기 하나 더 있어. 수영하고 있어. 뭐야?
오, 오.
진짜다. <laughs> 수영하는 호랑이 좀 귀한데?
<laughs> 심지어 백호.
응.
최백호.
강백호. 강백호. 오. 뭐야, 저기. 뭐야? 오, 여기 저기 빨리 저기. 하마들의 땀은 핑크색인 거 알아요? 왜? 뭐 분비해서 그렇다는데 까먹었네.
돌 아니고 하마입니다.
저기 밥 시간이다, 밥 시간.
아니, 낙타가 이렇게 가까이 있다고? 낙타야, 밥 먹자. 아, 잘 먹는다.
아니 이거 나 조금 무식하게 당했는데?
라인 나오는 코뿔소. 와, 코뿔소 처음 보는 것 같은데? 무빙 못해 상현? 이거 코뿔소 달려오면은 직각으로 피하면 되잖아.
아니, 내 펀치랑 겨루면 이러고 있어.
아, 펀치랑. 와, 진짜 뿔 뭐야? 신기하게 생겼다. 아니, 뿔이 조금 난 좀 비효율적이라고 생각이 들어. 저렇게 크면 뭐 와이파이요?
오, 뭐야, 왜.
뭐야?
침 흘린다.
군침이 싹 썰어버렸나? 애기가 겁도 없어요. 울지도 않고 아주 대견합니다. 마다가스카르.
오, 점프.
와, 와, 여기 앞에 봐봐. 와, 저 위에 엄청 많아. 와, 이 하얀 비둘기 이쁘다. 헤이.
오, 진짜 세요.
<laughs> 저 진짜 새들이야. 안녕. 아주 동물원까지 있고 기가 막힙니다. 동물원도 한 30분에서 1시간 돌면 딱 좋은 코스. 뭐 코스가 뭐 짧고 길고를 떠나서 그냥 한 번에 컴팩트하게 잘 돌아다닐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이제 더우니까 워터파크 근처로 가서 물놀이 조금 하고 이제 휴식을 좀 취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가보도록 하죠. 워터파크 가기 전에 여기 대관람차 있어가지고 한번 타러 왔습니다. 야무지게 타볼까요? 네.
와, 좋아. 시원.
Holy moly.
아, 좀 누워 있어도 될까? 하늘에 매달려 있는 것 같은데. 영혼이 없군.
상현, 뭐해?
포켓몬. 아, 진짜 진짜 잠깐만, 진짜네.
<laughs>
아, 진짜인데, 진짜인데.
와, 뭐가 안 되는 거야 도대체?
진짜인데. 아, 나 이 자리를 지켜야 돼.
와, 근데 뒤에 봐봐. 이쁘다, 이쁘다. 준환이는 뭐 안 무서워하네.
어른이잖아.
역시 당근 주스 3잔. 아, 관람차에서 핸드폰 하는 사람이 어딨어. 바깥 좀 봐, 성현.
와, 진짜 높아.
고개만 돌리면 되잖아.
어, 여기는 좀 괜찮다.
허리 좀 세우고.
오, 흔들려, 흔들려, 흔들려. 허리 세우니까 흔들려.
흔들린다고? 어, 그러네.
아, 진짜, 진짜 안 돼.
왜 그러는 거야?
아, 진짜 안 돼.
<laughs>
진짜 안 돼.
이거는 편집해주세요.
<laughs>
깨끗
저기가 가든이다 또.
가든?
일부러 지금 영상 키니까 잘 보는 척 하고 있어.
아니, 난 볼 순 있어.
둘이 레벨로가 달라, 레벨로가. 거의 다 왔다. 우리가 꼭대기야 이제.
아, 저런 수영장.
아, 진짜 멀다 이렇게 보니까.
저거 한 50m 되겠다.
야, 뒤에가 진짜 그거다. 체감 된다. 이제 제일 높은데, 제일 높은데. 이제 이거 한번 봐야 돼, 근데. 조금 손해야, 안 보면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아니, 뒤에를 보라고, 뒤에를. <laughs> 다 오니까 자신감 상승.
여기?
뭔진 모르는데 들어가 볼게요. 뭐야, 점프력 뭐야? 아, 나가자. 알파인 코스터.
아, 진짜 정신은 굉장히 재밌거든요.
응.
몸이 힘들어.
성현 겁이 꽤 많네.
어른이 되지 못한 자.
이지.
아, 그래서 해병대 가려고 그러는 거야?
아니.
성현이는 여행 갔다 와서 해병대를 간다.
와, 한 달도 안 남음.
천 몇 개라고?
1308기.
1308기? 에네르기다 이 자식아. <laughs> 알파인 코스터입니다. What is this?
Automatic.
아, automatic? Yeah. 자동이라고 하네요. 뭐 따로 하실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 주의하시고 출발. 이야. 와, 꽤 빠른데? 뭐? <laughs> 준환아, 재밌어? 점점 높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제 내려오면서 이게 좀 구경하는 것 같아요. 슬슬 재밌는 구간인가 봅니다.
아, 아직 시작을 안 한 거네. 시작이야.
아, 이제 시작이었어? 몰랐네.
성현, 무서워하지 마. 이거 아니야, 아무것도.
You keep distance.
Yeah.
Please go and stop.
Okay, got it. Go.
Stop.
Stop. Go.
Stop.
Stop.
Okay, go.
Yeah. 이걸로 하는 거였습니다. 출발. 저는 또 재미 추구형이기 때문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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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우후! 오, 꽤 빨라요. 브레이크 하라고 또 하네요. 와, 진짜 빠르다. 누르지 않아도 꽤 빠릅니다. 그리고 꽤 재밌어요. 우후! 와! <laughs> Let's go! 오! 와! 속도 느껴지시나요? 와! 야! 와! 야, 나 이게 최고 재밌다.
그니까.
와, 알파인 코스터 너무 재밌게 탔습니다. 빈원더스에서 가장 재밌는 게 아니었나 싶어요. 워터파크도 이용 시간이 있어?
응. 5시 30분까지.
그렇구나.
지금 4시. 아쿠아리움은 7시까지.
아, 트로피칼 파라다이스. 여기는 워터파크입니다. 한번 구경해보려고 사실 놀 수도 있고요. 그래서 와봤습니다. 어떻게 생겼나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정말로 진짜 워터파크 같아요. 왜냐면 진짜 워터파크이기 때문이죠.
오, 해파리.
바다가 딸려있는 워터파크라 꽤 괜찮은걸요? 놀 수 있는 데도 있고요. 저기가 거기네. 우리가 왔던 데네. 확실히 전체적인 공기가 바깥보다 시원하다. 완전 야자수 같네. 야자수가 맞고요. 여기도 들어가도 되는 거야?
안 되게 생겼는데?
누가 봐도 아니라고 써있다. 여기가 왼쪽은 파도풀, 오른쪽은 메인 수영장입니다. 그래서 다 같이 즐기면서 놀 수 있는 공간이에요. 대관람차 바로 밑에 있죠. 아, 보시는 것만큼 넓어요. 엄청 넓지도 않고 엄청 좁지도 않고. 수심은 애기들 놀고 있는 거 보이시죠? 네, 워터파크 야무지게 즐기고 왔습니다. 사실 뭐 야무지게 즐기진 않고 파도풀에서 잠깐 앉아있고 뭐 해수풀에서 잠깐 앉아있었습니다. 저희는 이제 다시 케이블카 타고 숙소로 돌아가서 저녁도 먹고 야무지게 쉬어보도록 할게요. 나가는 길에 이렇게 퍼레이드도 구경할 수 있답니다. 현재 시간은 한 6시쯤? 빈원더스 잘 놀고 갑니다.
Lễ hội đón hoàng hôn, tiệc siêu chill giá siêu yêu tại đường bờ biển.
꽤 재밌었어요.
아, 나 맥도날드 너무 먹고 싶은데 점심에 햄버거 먹어서 안 돼.
그럼 그냥 맥도날드 가서 먹자. 점심에 우리 햄버거 먹었어?
롯데리아 햄버거 평가
아, 맞다. 왜? 왜?
많이 먹어서 중독.
아, 햄버거 너무 맛있어서 많이 먹게 되는.
지금 나 맥도날드 금단현상 안 먹은 지 지금 일주일 넘었다.
<gasps> 사람이 할 수 있는 거야?
지금 빅맥에 불고기 버거 먹어야 돼.
저녁 먹으러 왔습니다. 역시 인도 커리. 커리 또 야무지게 먹어보겠습니다. 많이 먹어. 많이 먹으라고. <laughs> 헬스에서 너무 피곤하구나.
바나망 치킨.
잘 먹네. 아이고 잘 먹네. <laughs> 애기가 울지도 않고 잘 먹어.